자식이 속을 썩이면 어릴 땐 야단을 쳤죠. 하지만 커서는 그렇게 못합니다. 반발심만 더 커지기 때문이죠. 제 막내 아이도 속을 많이 썩이는데 참 괴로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를 오래도록 참아주시듯이 제 자식을 향해 참고 기다릴 뿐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선한 열매를 맺지 않으실까 싶기 때문이죠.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드로아에서 일행과 함께 배를 타고 사모드라게에서 하룻밤을 지낸 다음에 이튿날 네압볼리 항구에 도착하죠. 마게도냐 첫 성읍인 빌립보로 이동하게 되고 그곳에 강가로 나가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자주색 옷감 장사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하죠. 그때 루디아가 주님을 영접하고 온 집안 식구들과 함께 바울과 함께 더불어 빌립보 교회가 태동이 됩니다. 그 후에도 강가로 나가 복음을 전하는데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의 복음을 방해합니다. 그러자 귀신을 내쫓아 그 여종의 주인들이 돈벌이가 사라진 줄 알고 바울을 관리들에게 고발하죠. 매질을 당하고 감옥에 붙잡혀 들어갔을 때 바울과 실라가 그날 밤에 찬송과 기도를 올리자 옥문이 열리고 모든 착고가 풀려 죄수들이 도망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본 간수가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해서 간수장이가 자기 집으로 초대 온 식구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영접하죠. 그날 밤에 감옥에 돌아온 바울이 로마 사람임을 밝히자 그 상관들이 제발 이 성읍을 빠져나가라고 부탁을 하죠. 그때 루디아의 집에 들려서 빌립보 성도들을 권면한 다음에 루디아나 또 간수장이나 주변 사람들의 제안을 통해 데살로니가로 이동을 하게 되죠. 데살로니가에 들어가 유대인 회당에 복음을 전하는데 경건한 헬라인과 귀부인들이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이지만 유대인들은 반대를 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이 이방인들을 향하기 위해서 회당 옆에 야손의 집을 거처 삼아 주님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야손의 집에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태동이 된 것이죠. 그 유대인들이 이제는 시장에 나가서 일용직 근로자들을 다 모아들여 폭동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바울이 머물고 있는 야손의 집에 쳐들어가고, 그러자 바울이 없자 바울을 돌보고 있는 야손과 몇몇 사람들을 관리들에게 넘깁니다. 저 바울이라는 자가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숭배하도록 했다면서 고발한 것이죠. 그래서 야손과 몇몇 사람들이 감옥에 붙잡히게 되고 보석금을 내고 풀려납니다. 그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즉 야손과 몇몇 성도들이 바울에게 제안을 합니다. 이곳에서 가까운 베레아로 가라고 말이죠. 베레아에 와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사람들은 신사적이어서 정말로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성경을 날마다 상고하죠. 하지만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그 베레아까지 와서 난동을 피우자 몇몇 형제들이 이 베레아의 항구 피드나로 가서 배를 타고 아테네까지 가게 되죠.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디모데와 실라가 와서 만나게 되는데 바울은 신생 데살로니가 교회 또 신생 빌립보 교회가 염려가 돼서 디모데와 실라를 각각 그곳으로 보냅니다. 이후 고린도에 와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다시금 디모데와 실라를 만나게 되는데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을 보고하자 편지를 써 보낸 게 데살로니가 전후서입니다. 어떤 심정으로 바울이 써 보냈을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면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들이란 헬라어로 무질서하고 난폭한 이들을 말합니다. 마음이 약한 자들은 소심한 사람을 가리키죠. 힘이 없는 자들은 영적으로 나약한 자들을 말합니다. 신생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런 성도들이 있어서 서로가 힘들지만 격려해주고 붙들어주고 오래 참으라고 바울이 권면한 겁니다. 우리말 오래 참다는 헬라어 마크로슈메오는 멀리 떨어진을 뜻하는 마크로스와 화를 뜻하는 슈모스의 합성어입니다. 문자 그대로 분노를 멀리하다 하는 뜻이죠. 그런데 슈모스는 인간의 분노와 더불어 하나님의 진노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더욱이 슈모스는 제물을 바치다는 슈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물을 칭할 때도 슈어라는 단어가 쓰인 것이죠. 그렇게 오래 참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죄에 대해 분노하면서도 희생 제물이 되기까지 참으신 예수님의 인내를 말하는 것이죠.
바울도 30년 넘게 자신을 향해 오래도록 기다려주신 주님의 사랑을 알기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서로 오래 참으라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뭐든 그렇지 않겠습니까? 십자가에 제물 되신 주님의 심정처럼 삶 속에 눈물겹지만 오래도록 참을 때 귀한 열매를 맺는 법 말이죠.